실험 전후에 정리정돈을 해요.
실험할 때 나온 폐기물을 폐기물통에 버려요.
실험실 내에서 시약병을 함부로 들고 다니지 말아요.
화학물질을 맛보면 안 돼요.
실험실 내에서 뛰면, 뛰면 위험해요.
실험실, 내, 실험실 내에서 장난을 하면 안 돼요.
실험 중 자리를 비우지 않아요.
실험실 내에서 음식을 먹으면 안 돼요.
사고가 발생하면 큰 소리로 알려요.
불을 조심해요.
실험복, 안, 마스크, 보안경 등 안전, 안전, 안전 장비를 잊지 않고 착용해요.
실험실 내에선 지도의, 지도교사의 허락과 지시에 따라요.
긴 머리를 단정하게 묶어요.
젖은 손으로 전기기구를 만지지 않아요.
안전장비와 비상구를, 비상구의 위치를 알아줘요. 이상입니다.
사막에 사는 식물 선인장을 한번 관찰해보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돋보기,
집게, 칼, 장갑과 플라스틱 판이 있습니다.
먼저 플라스틱 판을 선인장을
꺼내고 아, 선인장 이건 들고 선인장 들고 와서
잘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먼저 장갑을 끼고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작게 가시가 있습니다. 돋보기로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색깔은 이렇게 어, 초록색 빛깔인데 좀 어두운 색깔이 납니다.
음, 물기가 없어.
여기 하면은 무슨 흰색 가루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만지면 흰색 가루가 나타납니다. 다음은
근데 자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곱 개, 일곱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길쭉한 모양이고 둥그렇습니다. 그리고 길쭉합니다.
선인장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밑에 부분입니다. 밑에 부분. 조심히 해서 알았지예?
네. 네, 이제 이 꺾으면 돼. 이렇게 잡아.
안에 부분은
이렇게 하면 안에 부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에 두꺼운 심이 있습니다.
네, 이거 이렇게 잘라서 안에 것도 잡아도 되고요.
그렇 밑에 부분은 밑에 부분은 주, 줄기가 있습니다.
안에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아주 단단한 줄이 있습니다. 아주. 그리고 윗부분입니다.
윗부분입니다. 윗부분 여기를 한번 잘라보세요.
윗부분은 아주 쉽게 잘 잘립니다. 저를 보면
이렇게 쉽게 잘 잘립니다. 이제 여기를 한번 잘라보세요. 여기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됐어, 다 됐어. 안에 부분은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평평하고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위에 이거는 어디 어디 어디.
아이고 아이고 이거 한번 잘라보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안에 부분은 이런 식으로 뭐 없이 이렇게 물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안에는
물을 조, 휴지가 물을 흡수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물이 많이 있습니다.
선인장은 사막에서 물, 줄기에 물을 흡수해 자라기 때문에 사막에서 살 수 있습니다.
이거는 중간 몸통입니다.
중간 몸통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자, 자, 잠깐만. 방금 자르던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감정되십니다. 얘도 아무것도 없이 이제 물을 한번 흡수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이만큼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 막 잘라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어? 멈춰봐.
밑에 부분을 잘라보겠습니다.
밑에 부분을 동, 동그랗고 큰 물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뿌리랑 연계되어 있었던 걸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칼을 조심합니다. 자를 때는 항상 칼을 조심해야 합니다.
뿌리랑 연계된 것도 없이 안에 이렇게 동그란 물체, 물체가 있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줄기가 두껍게 돼 있습니다.
얘는 뿌리랑 연계되어 있어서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를 잘라보니 콩 모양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잘라보니 얘는 음, 얘도 콩 모양처럼 나와 있습니다.
이제 선인장의 뿌리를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뿌리입니다. 먼저 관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선인장도
아주 두꺼운 줄기에 작은 줄기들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잘라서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무 같은 굵은 줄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얇은 줄기도 있습니다. 어, 선인장의 뿌리도 다른 식물의 뿌리, 뿌리랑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선인장의 이 밑에 이렇게 단단한 나무 같은 것이 있습니다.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선인장처럼 쉽게 잘 잘려지진 않습니다. 안에 무슨 잘 안 잘라지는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나 이렇게 안에 이런 줄기 같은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
뿌리를 옆으로 치워보니까 아까 나무 같은 줄기와
나무 같은 줄기, 작은, 작은 줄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돋보기로
관찰해 보겠습니다.
그런 거에다 놔두고 하겠습니다.
선인장에는 어, 줄, 이 뿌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안에 다른 나무 같은 이런 것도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상 선인장을 관찰하기를 마치겠습니다. 사막에 사는 식물 모두. 선인장 외 사막에 사는 다른 식물을 알아보겠습니다. 사막. 일단 사막은 아주 작은 모래가 쌓여있고 물을 찾아보기도 힘듭니다. 왜냐하면 사막은 비가 일 년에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하로 오거나 몇 년 동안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아서입니다. 그래서 식물이 자라기 힘든 넓은 지형입니다. 그래서 사막에 사는 식물은 많이는 없습니다. 알로에. 알로에가 사막에서 살 수 있는 이유 특징. 사막에서 알로에가 살 수 있는 이유는 다육식물은 주로 건조기에 대비해 잎에 영양과 수분을 저장하여 잎이 두툼해요. 그래서 알로에는 종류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어도 길고 끝이 뾰족, 뾰족한 잎의 양쪽에 톱니의 가지가 있어 건조한 물에 잎에 수분을 증발을 막도록 방지하도록 되어 있어요. 이 번 바오밥나무. 바오밥나무에 살 수 있는 이유 특징. 바오밥나무는 줄기가, 줄기가 두꺼워 그곳에 수분을 저장할 수 있어 사막에서 살 수 있어요. 바위솔. 바위솔은 물의 증발을 막기 위해 잎의 크기가 작고 뾰족해요. 야자나무. 야자나무. 야자 특징. 물을 저장하기 위해서 줄기가 굵고 두꺼운 껍질로 사, 쌓여 있어요. 이렇게 사막에도 여러 가지 식물이 있습니다. 사막에 사는 식물 조사 끝!